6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하니. 아멘. 성경은 단순하게 우리의 모든 생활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소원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모든 주권이 성취되어지는 기록입니다. 그 모든 키가 예수 그리스도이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멸망 가운데, 저주 가운데, 재앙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모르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성취되어졌고 이루어졌고 앞으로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마지막이 분명히 있는데 그때까지 지금도 하나님은 전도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는 그 말씀의 흐름 가운데서 참된 일꾼을 세우시는 그리스도라는 기도 제목으로 저희가 응답받아야겠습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마가다락방에 임하고 나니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전도와 선교의 문이 열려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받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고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어마어마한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생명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이 여정 가운데 초대교회가 받은 응답들이 너무나 많아졌겠죠. 그런데 그 많은 응답 속에서 또 함께 수많은 갈등들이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갈등과 문제와 위기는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와 갈등에 붙잡혀 있는 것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고 복음의 본질을 찾아내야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위기 속에서 문제 속에 들어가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은 문제는 더 크게 느껴질 것이고요. 우리의 무능력함은 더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성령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성령 충만함이 방법이 되고요. 또 불신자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고 모든 문제 해결받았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또 내 개인에게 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실제로 초대교회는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그리고 나를 교회로 세워서 하나님의 성전 삼으신 하나님의 교회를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표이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을 통해서 내 개인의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우리에게 보내신 실질적인 교회의 문제를, 교회의 본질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초대교회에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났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고요. 사람들 앞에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들 가운데서는 본인이 굉장히 잘한다고 착각하고요. 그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를 잘한다고 착각하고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뭐냐면 본인이 세인트가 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의 모든 문제입니다. 우리 개인 개인이 다 똑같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사람들의 앞에서 내가 드러나기를 원하지 않지만 또 반대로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욕먹기를 싫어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거 싫어합니다. 그게 반대로 말해보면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도 내 안에 사람들에게 드러나고 싶어하는 게 참 많습니다. 그런데 유독 자라온 배경이나 환경이나 받아온 교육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디에 내가 어느 사람 앞에 인정받고 내가 어떤 라인에 서면 내가 좀 더 빛나 보일까, 내가 조금 더 드러나 보일까, 그냥 본능적으로 그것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도 그랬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부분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게 아니라, 아, 사람들이 나를 적어도 이 정도로 헌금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가 아니라 사람 앞에 헌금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헌금에 대해서 아까운 마음이 들었겠죠. 그러니까 내가 내 거를 조금 떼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 사람들이 모를 거야 라고 착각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아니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성경에서 말을 하는데, 이건 하나님 앞에 하지 않으면 너네는 죽임을 당해 이런 의미보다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에 대한 아주 극단적인 모습을 보여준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실제로 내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우리 교회에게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다시 찾아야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고 또 초대교회는 과부가 있었는데 과부들이 많았겠죠. 그 과부들을 도와줘야 되는데 그 과부들을 도와주는 데 있어서 유대파, 헬라파 서로 나누어져서 막 그 사람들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소외되어지는 과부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서운함을 느꼈던 과부들도 있었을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갈등들이 초대교회에 많이 있었겠죠. 그러니 사도들이 모여서 그것을 두고 의논하고 기도하고 서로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라고 하나님 앞에서 모임을 가졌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그들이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되고 기도하는 것에 전념해야 되는데 그 시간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시간을 놓치는 것도 있겠지만 생각과 모든 감정이 굉장히 많이 소비가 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사도들이 하나님 주신 은혜를 붙잡고 결정하게 된 것이 성령 충만한 자들, 지혜가 충만한 자들, 칭찬받는 자들, 믿음이 충만한 자들을 일꾼으로 교회에 세우자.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 성도들을 케어할 수 있도록 도우자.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은 무엇에 전념하게 됐냐면 이 복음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운동하는 일에 전념하게 된 것입니다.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먼저 세우셨고 또 그것을 돕는 자로 또 집사들을 세우는 그 일들이 오늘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오직 말씀 운동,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전달하는 사도들의 직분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제자들의 수가 더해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복음의 말씀에 복종하게 되어지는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회복해야 될 것을 사도들이 찾아내고 또 그것을 붙잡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모든 지역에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이 이 복음 앞으로 실질적인 복음을 회복하고 돌아오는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랬더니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일꾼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치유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스데반과 그리고 빌립과 또 수많은 안디옥에 흩어진 자들, 제자들을 통해서 이 복음이 증거되니까 스데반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게 되니까 그 복음의 말씀 앞에 반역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빌립 집사가 또 사마리아 성에 가게 돼서 복음을 전했더니 완전히 흑암이 무너지고 병든 자가 일어나게 되고 그 성에 기쁨이 충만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또 사마리아에 에디오피아 내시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또 그곳에서 빌립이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게 되고 또 실질적으로 선교의 문이 열려지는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안디옥에 흩어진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게 되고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게 되니까 선교의 문, 실질적인 선교의 문, 이방인의 문이 열려지는 그런 응답들이 하나님이 교회에 일꾼을 세웠더니 그런 흑암이 무너지는 근원적인 치유가 일어나게 운명이 바뀌어지는 치유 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났더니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적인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하나님이 세우신 그 일꾼들을 통해서 곳곳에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 생명운동이 일어난 그 역사와 증거로 지금 오늘날 2024년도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 앞에 기도하게 되고 이 복음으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고 이 복음으로 또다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세계 선교의 그 대열 속에 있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 어린 렘넌트들이 잘 몰라도 되고 잘 이해 안 돼도 됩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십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과 위기 앞에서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고 주변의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고 다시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렘넌트와 중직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 충만, 예배, 기도 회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이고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능력을 동원한다면 우리는 아마 암 걸릴 거예요. 우리는 진짜 아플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 꿇고 문제는 그냥 던져주는 것입니다. 던져놓는 것입니다. 던져놓고 내가 그리스도 앞에 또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속으로 다시 모든 스케줄 짜고요. 다시 모든 우선순위 바꾸고 하나님 앞에 5분만 정말 그리스도를 누리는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일곱 망대의 기도를 하고 또 하나님 내게 주신 일곱 여정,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을 확인하는 일곱 여정을 기도하고 그 모든 과정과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이정표 속에 나를 날마다 두시는 것을 확인하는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문제는 문제대로 따로 해결하시는 시간표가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미 우리에게 주신 전도자의 삶, 렘넌트의 삶, 다시 한 번 더 복음을 회복하고 복음의 일꾼으로, 렘넌트의 일꾼으로, 렘넌트의 타임, 중직자의 타임을 5분만 가지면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있으면은 사도행전 5장 42절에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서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 성취하기를 원하시는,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누리는 기도, 그리스도를 회복하는 기도, 오직 그리스도만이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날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회복되어지는 복음의 본질을 찾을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 충만한 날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수많은 문제와 갈등이 있습니다. 아픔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셨사오니 다시 한 번 더 내 인생에 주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취하기를 원하시는 그 언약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열어주옵시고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 번 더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그리고 성령 충만함이 오늘도 나에게 회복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